아, 여러분들 안하고 지금 안하고 뭐 하세요 이거? 이건 해야 돼. 와, 아니 스펙 괴물 됐어. 아니 이거 내 거 단거보다 훨씬 세잖아 이러면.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와, 이게 어떻게든 빨리 40을 찍어야 되는데 와, 진짜 힘드네요. 이게 딱 기란 지역으로 넘어오면서부터 뭐 이거 충전으로는 부족해요. 네, 하루에 한 10번은 넘게씩 죽는 것 같아요. 퀘스트 깨기가 너무 어렵네요. 이거 마나랑 체력 구분하기가 너무 어렵고, 일단 자살을 돌릴 때 Body to Mind를 꺼야 돼요. 이게 배틀 힐이 없으니까 냉정하게 너무 빡세요. 이게 마도사 무과금한테 제일 중요한 거 이거 배틀 힐 같거든요. 근데 배틀 힐이 문제가 뭐냐면은 제작이 안 돼요. 이거 무조건 내가 다이아로 사야 되거든요 지금. 아, 그래서 지금 문제야. 만약에 파랑색 잉크를 받는다고 해도 배틀 힐은 제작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고민입니다. 이거 당분간은 아마 자살을 못하기 때문에 물약 사냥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사냥도 이런 식으로 사냥하고 있는 사람들 거 한 대씩 툭툭 쳐가지고 자살으로 안하고 수동으로 퀘스트를 깨고 있거든요. 근데 40만 찍으면은 나에겐 이게 있잖아요. 신규 복귀 특급 성장 상자가 있잖아. 이거 까가지고 영웅 방어구 선택 상자 받아서 좀 세질 수 있어요. 성장의 새싹도 받거든요. 아니 갑자기 생각났는데 여기 희귀 스킬 북 지원 상자에 있을 것 같은데? 배틀 힐. 배틀 힐 있네. 이걸 배우던가 아니면 좀 비싼 걸 배워야 되는데, 아 근데 비싼 거를 배운 게 맞긴 해. 자, 지금 보면은 마도서에 가요. 자, 배틀 힐도 99원이에요. 구라죠. 이거 10원짜리인데 이거 시세 잘못 올라와 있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시세가 잘못됐어요. 왜 이렇게 시세 갖고 장난을 치는 거야. 어, 뭐야, 받았다. 어, 이거 잉크. 아, 이거 드디어 깨졌네. 뭐야, 잉크 받은지도 몰랐네. 자, 이걸 보면은 와, 이거 양피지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이런 젠장. Tempest, Critical Magic, Empower of Echo. 뭐가 낫나? 아, 이거 마증폭인데? Tempest는 솔직히 필요 없을 것 같고. 와, 크리티컬 매직 아니면 Empower of Echo인데 뭐가 비싼데? Empower of Echo 22원. 크리티컬 매직은 있지도 않아. 와, 뭐야. 와, 씨, 크리티컬 매직은 아예 없네? 이 비싼 건가 보다. 크리티컬 매직으로 갈게요. 일단 꿀자리를 찾아가지고 여기서 일단 몰래몰래 퀘스트 깨고 빨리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궁금한 게 뭐 우편이 와요. 저도 개폭격님이랑 같이 하려고 왔어요. 막 이렇게 막 같이 키운다고 하시는데, 아니 그래도 내가 답장을 보내려고 했어요. 히히, 감사합니다. 예, 답장 보내려고 했는데 40부터 보낼 수 있대요. 40 어떻게 찍으신 겁니까? 40을 찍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은 경험치 60%. 기란 지역은 무조건 수동으로 퀘스트 깨야 돼요. 몹들이 너무 빡셉니다. 아, 이게 40만 되면은 0, 0, 아, 진짜 쭉쭉인데. 한 방에 spec up인데. 와, 이거 진짜 35부터 40이 진짜 완전 지옥이었거든요? 토탈로 한 10번은 넘게 죽은 것 같아, 진짜. 아, 그리고 이거 낚시를 올린 것들이 좀 신호가 올 때가 됐는데, 아, 하나도 안 팔리네요. 씁쓸하게. 아, 이거 다음에는 이제 동부 진출일 텐데, 야, 이거 더 이상은 이제 퀘스트로는 40부터는 좀 어렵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제 닥사를 시작해야 되는데 이게 좀만 더 뜨면은 아마 이때쯤에 개미굴 3굴 진출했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엔 저는 레이피어를 키웠잖아요. 레이피어는 치명타시 피흡이 있어가지고 지속력이 괜찮았는데, 와, 이제 그게 없으니까 확실히 빡세요. 일단 빠르게 40을 찍고 일단 다시 영상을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40까지 인고의 시간이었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어요. 아, 진작 여기 와서 그냥 사냥할걸. 괜히 퀘스트 깬다고 욕심내다가 진짜 몇 번 죽은지도 모르고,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근데 나 이제 40이에요. 달라진다고요. 그렇지.
과연 그럴 만한 확인해보지.
계승자의 자격도 생겼다. 아, 이것도 진짜 필요하긴 했어. 아, 이거 일단 계승자의 자격 깨면은 희귀변신 하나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달라지는데, 자, 일단은 계승자의 자격 좀 깨면서 40레벨 상자 언박싱 좀 해볼게요. 자, 뭐가 들어있니? 자, 새싹 있고요. 자, 영웅 방어구 선택 상자가 있어요. 아, 이게 뭐야? 우와! 아, 방어구가 세트로 나오네. 한 부위만 주는 게 아니라. 와, 마제 세트 주는데? 와, 미쳤다. 와! 와, 미친! 마제 세트 끼는 거야, 이렇게? 와, 돌았다. 와, 말도 안 돼. 와. 와. 아, 여러분들 안 하고 지금 안 하고 뭐 하세요, 이거? 이건 해야 돼. 와, 아니 스펙 괴물 됐어. 아니, 이거 내 거 단 거보다 훨씬 세잖아. 이러면. 뭐야, 이게. 풀영웅이야. 와, 진짜 미쳤다. 아니, 50레벨에 뭐 주냐? 성장 지원 영웅 망토 상자. 와, 와, 돌았다, 이거. 나 그리고 이거 살 수 있잖아, 지금. 던전 시간 충정석 매일 한 개씩이네. 매일 한 개씩 파는 거는 사줘야 되잖아. 일단 대기하고. 성장의 명예훈장 지원 상자 계정당 5번. 와, 이것도 운 좋으면 많이 얻을 수 있겠네. 근데 지금 필요한 거는 희귀 스킬 북. 희귀 스킬 북 이거 사야 돼. 이거 하나 사고. 뭐야, 딸리네? 그럼 뽑기권을 갈게요. 이게 낫다. 아, 이게 새싹이 좀 빡세구나. 새싹을 모아야 되네. 이거 어디서 얻냐? 이게 이걸로 얻는 거 아니야? 50레벨 돼야 되네, 다음에. 와, 레벨을 그래서 좀 빡세게 올려야 된다는 거구나. 자, 여기서 만약에 희귀 변신 뜨잖아요? 계승자 자격 퀘스트 안 깨요. 귀찮으니까. 일단 아가시온부터 돌려볼게요. 그렇지! 컬렉션 오지게 올라가고요. 와, MT계 MP 소모 감소에다가, 와, 끝났다, 이거는.
나인 화살을 오크에게 브레시아
그렇지. 미쳤어. 아니, 레벨업 자체를 그냥 빨리 할 것 같은데? 와, 모뎀에 명중 올라갔다. 나이스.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요. 아, 여기서 반짝! 컬렉션 좀 올려자. 그렇지. 아이, 뭐 이거밖에 안 올라? 자, 반짝! 오, 나이스! 지팡이 떴어요. 지팡이 떴어요. 자, 이거 갑니다. 이거 일단 최소한 지팡이 희귀는 떴다는 거예요.
아무도 걷지 않은.
뭐야? 아씨. 아, 창룡 떴어.
아, 설마 2단 영웅은 좀 빡센데 여기서 영웅 뜨면 대박인데 진짜. 이거 완전 되는 캐릭터야. 이거 되는 캐릭터야. 제발 제발 제발. 아, 이게 바뀌었어라.
오래전 이곳에서 크란다의 마도서가 사용되었.
아, 이거 바뀌었으면 대박인데. 아, 바뀌기만 했으면 진짜 대박인데. 야, 어쨌든 희귀변신은 떴거든요. 일단 시전 속도 증가, Empower of Echo 이거 빨리 배워야겠다. 자, 일단은 40레벨 되면서 퐁퐁 성장했거든요. 영변도 하나 얻었고, 자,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게 빨리 50 찍어가지고 이거 한번 더 달려야 될 것 같고. 와, 근데 이거 새싹이 많이 필요한데 이게 새싹 이걸로 되나? 아, 이게 새싹이 많이 필요한데 새싹을 어디서 구할 수가 없는데. 와, 이게 씨앗을 잘 써야 되네. 와, 이거 나 어쩌면 막 쓴 걸 수도 있어 지금. 뭐 어쩔 수 없지. 근데 지금 당장에 내가 너무 필요했으니까. 와, 결국에 75까지 찍어야 되는데 이게 돼? 6월 28일까지 일단 최대한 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단검보단 세기 때문에 조만간 단검 레벨은 역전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퐁퐁성장 네, 해보도록 할게요. 와, 이게 진짜 미친 게 뭐냐면은, 자, 스펙 비교를 하잖아요. 원래 기존에 끼는 걸 끼면은 방어 75에 MTIC 36이거든요. 75에 36. 근데 지금 받은 거 끼면은 방어 98에 reduction도 올라가고요. MTIC이 43이야. 와, 미쳤다 이거. 아니, 사냥을 하는데 MP가 달질 않아요. 아, Body to Mind가 이제 필요가 없어. 자, 이거는 이제 레벨업이 속도가 어마어마해질 거고요. 일단은 아데나 스킬을 이제 배워야 돼요. 솔직히 더 이상의 spec up은 이제 무의미할 것 같거든요. 이거 그냥 개미굴에서 다이아 모아서 희귀템 배워도 될 것 같거든요. 일단은 진행할 수 있는 퀘스트 일단 깨면서. 와, 이거 말도 안 되게 세졌다 진짜. 아니, 일단 MT가 안 딸리는 게 너무 꿀이야 이거. 아, 데미지도 확 세졌어. 이거 마제 세트가 너무 사기인데 이거? 아, 일단은 밤새 자동 사냥을 진짜 마음 편히 돌릴 수 있다는 게 너무 꿀이에요 지금. 와, 말도 안 된다 이거. 와, 여러분들 진짜 지금 하세요. 이거 그냥, 아니 지금 그냥 거저 주는 거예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이벤트야 이거. 아, 옛날에도 진짜 상상도 못할 이벤트야. 이건 해야 돼 지금. 아, 우리 단검 어떡하냐? 와, 뭐야, 신규 복귀 전용 축복의 땅도 있네요. <laughs> 아, 이런 데가 있었어? 오케이, 이것도 좀 이따 가주면 되고. 자, 일단은 다시 퀘스트 존 진짜 막힘없이 쭉쭉 밀어보도록 할게요. 와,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네요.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자리채 퀘스트도 깨주고요. 자, 이거를 뭐 가끔씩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리채가 뜨면은 이런 식으로 채팅창에 나와요. 마검 자리채가 디온 영주에 소환됐다고. 근데 이거를 뭐 지도를 이렇게 찾아가는 게 아니라 지도를 키고요, 오른쪽 상단에 이거 보시면은 이게 맨 왼쪽이 보스, 그 다음이 자리채거든요. 이게 보시면 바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순간이동 주문서를 써가지고 그냥 바로 이동해서 이렇게 잡으시면 되니까 굳이 막 이렇게 해서 막 지도를 막 찾아다니고, 예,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 옛날에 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찾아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